그러면 전략을 짤 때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영어로 자꾸 나와서 죄송한데 첫 번째, 어려운 영어는 하나도 없죠. 근데 changeable이 있어요. changeable. 이거 무슨 뜻이에요? 변화할 수 있는. 그러면 옆에 unchangeable이 있어요. 변화할 수 없는. Seen이 있어요. See, saw, seen. 아시죠? 보이는 게 있어요. 취업할 때. Unseen. 보이지 않는 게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보자는 거예요. 취업 전략을 짤 때 보통 사람들이 바꿀 수 있고 보이는 걸 바꿔요. 이게 대부분 사람이 취업 전략이에요. 뭘 바꿔요? 직업 상담사도 잘 보셔야 돼요. 자기소개서 컨설팅 클리닉 있죠? 자, 우리 고용센터 가면 뭐 해줘요? 자소서 클리닉 해줘요. 이력서 클리닉 해줘요. 그 다음에 면접 컨설팅, 모의 면접 같은 거 해줘요. 보이죠? 눈에 보이잖아요. 자소서 눈에 보이고 면접 눈에 보이잖아요. 그거 클리닉 해줘요. 아, 인사하는 게, 아, 얼굴 미소가 썩소해요. 이렇게 웃으시면서 자연스럽게, 자, 위스키, 자, 이렇게 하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전부 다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바꿀 수 있어요. 교육하면. 이런 거죠. 자소서, 어학점수 바꿀 수 있죠? 학원 나이 바꿀 수 있어요. 자격증 따면 되죠? 직상도 똑같죠? 직업상담사 자격증 따면 보이잖아요. 일단 이력서 한 줄 딱 들어가잖아. 오, 직상 2급이네? 어학연수 갔다고 봉사활동 인턴십 이거 보이죠? 보이지도 않고 바꿀 수 없는 건 여러분의 성격, 성향 이런 것들 잘 안 바뀌죠. 보이는데 바꿀 수 없는 게 있어요. 얼굴, 그죠? 돈이 많이 들어가요. 예. 그리고 학교, 내 출신 학교, 내 학력 보이죠? 근데 지금 당장 바꿀 수가 없죠. 시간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그럼 우리가 할 일이 뭐예요? 직업 상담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안 보이는데 바꿀 수 있는 거. 이게 직업 상담의 가장 사실은 포커스를 둬야 될 부분이에요. 보이는데 바꿀 수 있는 건 직업 상담사가 진단 정도는 해줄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정말로 해야 될 건 보이지 않는데 바꿀 수 있는 게 뭐예요? 전략, 동기, 포부, 가치관, 의지, 열정, 목표, 시간, 자존감, 효능감, 아까 얘기했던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것을 바꿔주려면 우리가 뭘 알아야 돼요? 아까 얘기했던 성격, 흥미, 적성, 능력, 역량 이걸 다 알아야 돼요. 직업 상담사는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세상의 흐름에 아까 제가 적자 생존 얘기했죠. 세상의 흐름에 항상 깨어 있어야만 해요. 그래서 요즘에 직업 상담사 쪽에서 좀 도태되는 분들이 뭐냐면 구직자보다 더 높은 지식 수준을 갖고 있지 않은 분들은 자꾸 잘려 나가게 돼 있어요. 구직자보다는 반박자, 한 발짝 앞서서 먼저 계속 깨어 있어서 정보를 탐색한 사람들만이 직업 상담사로서 계속 성장할 수 있어요. 직업 상담사에게 중요한 가치는 성공이 아니에요. 제 생각, 개인적인 생각은 직업 상담사에게 굉장히 중요한 가치는 성장이에요. 직업 상담사는 성공한 사람이에요. 저 잠깐 성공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제가 거기 머물러 있으면 취업이나 직업 쪽에서 성장하지 않으면 그 성공은 짧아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성장해야 돼요. 왜? 어떻게? 환경의 변화에 맞춰서 계속 성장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전략의 창이 크게 스킬, 아까 말했던 이 changeable하고 seen도요. 이것도 굉장히 쉽잖아요. 근데 이것마저도 좀 전 구조화 시켰어요. 볼까요? 전략 1, 2, 3, 4가 있어요. I는 구직자고요. They는 기업이에요. I know and they know라는 분면의 전략이 있어요. 나도 알고 있고 구직자도 알고 있고 기업도 알고 있는 정보. 여기서 어떤 전략이 생겨요? 이게 이력서 정보예요. 자, 이력서 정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도 알고 기업도 알고 있어요. 기업이 여러분에게 기본적인 정보를 알기 위해서 제출하라는 게 이력서예요. 이력서 양식이 다 있잖아요. 양식이 있잖아요. 이력서에 들어가는 게 뭐뭐가 있죠? 첫 번째 뭐부터 썼어요? 이력서에 이름, 출신학교, 학점, 자격증, 주소, 뭐 성별, 경력상, 뭐 수상내역 이런 거 쓰죠. 여기 바뀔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거의 없어요. 이름 못 바꿔. 이름 바꾸면 아버지한테 큰일 나요. 그죠? 부모님한테. 학교 못 바꿔요. 그죠? 전공 못 바꿔요. 경력상 이미 끝난 거, 이미 쓰는 순간에 다 경력상 있는 거예요. 종교 바꿀 수 있겠죠. <laughs> 예. 뭐 이슬람교로 개종하실 수 있어요. 예. 바꿀 수 있는 게 없죠. 근데 이걸 누가 요구해요? 기업이 요구해요. 여기에 전략이 별로 중요할까? 전략이 별로 중요하지 않죠. 근데 하나만 딱 얘기해 볼게요. 이것만 얘기해도 뭐 4시간, 5시간 얘기하는 건데 이력서 전략만 해도요. 취미 같은 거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 중요해요. 중요합니다. 왜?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얘기할 때 이런 얘기를 해요. 취미에 쓰지 말아야 될 취미가 있어요. 음악 감상, 영화 감상 쓰지 말라 그래요. 혹시 앞에 계신 분 음악 싫어하세요? 음악 듣는 거 되게 싫다. 좋아하시죠? 영화 보는 거 되게 싫어하세요? 좋아하시죠? 누구나 좋아하는 건 취미와 특기가 아니에요. 이력서에는 남들과 조금이라도 달라서 자기를 조금이라도 이해시키거나 자기의 성향을 조금이라도 더 보여줄 수 있는 정보를 담는 것이지, 음악 감상과 영화 감상과 이런 것들은 취미, 여행 같은 거 이거 쓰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여행과 음악과 영화를 쓰시려면 그게 굉장히 남들과 다른 수준의 레벨까지 가면 써도 돼요. 그냥 근데 일반적인 음악과 영화와 여행 가는 수준이다라고 하는 것은 쓰는 게 아니에요. 왜? 써봐야 아무런 정보로서 이 어드밴티지가 없어요. 베네핏이 없어요. 베네핏이. 자, 이게 이력서예요. 자, 두 번째. I know but they don't know가 있어요. 나는 아는데 기업이 모르는 게 있어요. 이게 취업에서 뭐예요? 이게 자기소개서예요. 성장과정. 같은 두 분이 같은 대학을 나왔어요. 그렇게 쳐볼게요. 성장과정이 똑같냐? 다르죠. 두 분이 같은 대학에 같은 전공을 했어요. 성격이 똑같냐? 다르죠. 두 분이 같은 회사에 지원해요. 성격이 동기가 똑같냐? 다르죠. 포부가 똑같냐? 다르죠. 근데 실제 현장에서 구직자들의 입사지원서를 보면 여전히 제가 십몇 년 동안 입사지원서 관련된 강의를 했고 수많은 분들이 입사지원서 강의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소개서 강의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아요. 자, 제가 두 분께 질문할게요. 대답 안 하셔도 돼요.
아버지 인지하시죠? 어머니 자상하실 거예요. 넉넉하지 않지만 최선을 다하자는 가훈 아래에 이녀 중에 장녀, 이남 중에 장남으로 태어났을 거예요. 한번 시작한 일은 절대 중간에 끝을 내지 않을 것이고요. 성격의 단점은 한 번 사귀기가 힘들지만 한 번 사귀면 굉장히 깊게 오래 사귀시는 대인관계를 갖고 계실 거예요. 회사에 들어오시면 전문가로 성장해서 회사에 기여하고 회사에 도움이 되는 인재로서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을 거예요. 자기소개서가 대동소이합니다. 자, 자기소개서가 대동소이합니다. 기업은 몰라요. 이 사람의 성장과정, 성격, 입사, 동기, 포부 몰라요. 그래서 네가 좀 잘 써갖고 우리한테 너의 정보를 달라고 하는데 구직자는 인터넷에서 책에서 똑같은 걸 베낀 다음에 그대로 갖다 붙여요. 그러니까 자기소개서가 똑같아져요. 자, 그러면 전략 1과 전략 2를 더할게요. 전략 1과 전략 2를 더합니다. 이력서 더하기 자기소개서를 우리가 무슨 전형? 서류 전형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전략 2가 자기소개서죠. 만약에 서류 전형에서 자기소개서가 두 분이 똑같다면 뭘로 결정나냐? 이력서로 결정나요. 이력서엔 주로 뭐가 들어가냐? 바꿀 수 없는 고정된 정보로 나의 직업이 결정나는 거예요. 우리가 남자를 선호해 여자라는 이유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남자를 선호해 여자라는 이유로 떨어지는 거예요. 왜? 자기소개서 똑같으니까. 실제로 저는 제 사례 하나만 얘기할게요. 하나만 얘기할게요. 모 대학의 여학생인데 이 친구가 해외 영업을 하고 싶은데 해외 영업은 남자를 선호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영어를 되게 잘하고 외국인 친구도 많고 해서 해외 영업을 하고 싶다고 계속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근데 보니까 그 기업에 대한 정보를 찾았어요. 봤더니 어떤 정보가 왔어요? 거긴 남자를 좋아한대. 그리고 우리 학교에 우리 과를 나온 사람 중에 그 회사 여자 해외 영업직은 한 명도 없대. 그래서 그 친구가 저를 찾아왔어요. 선생님, 저 어렵겠죠? 확률적으로 좀 어려울 수 있어. 근데 방법이 있다. 찾아보자. 첫 번째예요. 이게 직업 상담사가 해야 될 역할이에요. 왜 기업이 여자를 선호하지 않을까? 남자를 더 선호할까라는 것을 생각해 봤니? 라고 질문해요. 왜일까요? 첫 번째, 여자 해외 영업직을 뽑으면 회사가 돈이 더 들어가요. 왜 더 들어갈까요? 남자랑 같이 갔을 때 방을 따로따로 잡아줘야 돼요. 남자들은 어때요? 셋이 코를 골든 말든 셋이 같이 한 방에 써. <laughs> 그럼 같이 들어가서 써요. 샤워할 때도 빨리빨리 하고, 야! 술 먹고 빨리 나와. 5분 만에 바로바로 튀어나와요. 근데 여자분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고 화장도 하셔야 되고 방도 따로 줘야 되고 뭐 할 때도 항상 챙겨줘야 되고 이게 그런 게 있어요. 회사 입장에서 본다면. 그러니까 그런 게 비선호하는 이유예요. 두 번째 이유가 또 있어요. 종교에 따라서 이슬람 국가에서 여자들과 비즈니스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그 회사가 이슬람 국가, 뭐 말레이시아라든지 좀 중동 쪽에 더 들어가서 아랍에미레이트 연합이라든지 이런 데서 우리가 해야 돼. 근데 여자야. 우리가 여자 보낼 수가 없는 경우도 생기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치안이 불안한 곳 갈 때가 있어요. 요즘에 보면 이제 필리핀 같은 데 가끔 한인 피해 사건이 일어나잖아. 필리핀을 보내야 돼. 뭐라고 그래, 엄마가? 그래, 갔다 우리 딸. <laughs> 그래요? 야, 너 안 가면 안 돼? 그럼 가면서도 계속 불안하면서 가요. 남자는 에, 에, 가죠. 예. 가는 거예요, 그냥. 남자는 가요. 가! 그럼 가요.
여자들은 치안 때문에도 불안해. 이런 것들이 너에게 크게 문제가 없다. 그리고 남성에 비해서 너를 선택했을 때 회사 입장에서 상대적 이득이 될 만한 너의 전문성과 너의 그런 동기나 포부를 쓴다면 가능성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그런 걸 쓰지 않는다면 너의 스펙만으로, 너의 어학 점수만으로, 너의 해외 유학 경험만으로, 어학연수 경험만으로는 어려울 것이다. 이 친구가 제 문자 메시지 아직도 보관하고 있는데 제 핸드폰에 합격했어요. 그것도 최종 합격. 서류만 붙은 게 아니고 최종 합격했어요. 걔네 학과에서 그 회사 해외 영업직 여자 1호예요. 1호. 그 친구가. 그게 전략이에요. 자소서의 힘이에요. 자소서의 힘이에요. 분명히 이 친구 이력서에는 남성과 비슷한 어학 점수와 해외 어학연수 경험과 외국인 친구 경험 비슷하게 있어요. 근데 자소서가 다르기 때문에 서류를 붙을 수 있었어요. 생각나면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학력 제한도 있어요. 제가 만난 내담자분은 전문대 출신이에요. 전문대, 제가 초대졸 출신인데 경력직인데 지원 자격이 4년제 졸 이상이에요. 가장 기분 더러울 때죠. 그럴 때마다 내가 학력에 대한 한국 사회에서 벽을 느낄 거예요. 직업 상담사 하다 보면 고졸이냐, 초대졸이냐, 대졸이냐, 석사냐, 박사냐 이런 학력이 벽 계속 느낍니다. 제 내담자는 그때 초대졸, 전문대 출신이었어요. 근데 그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면 카메라 전문 회사. 그러니까 출사 다니는 이런 동호인들 200, 300짜리 렌즈 하나에도 막 500짜리, 600짜리 막 가방 하나가 60, 70만 원짜리 막 이런 거. 이런 거를 전문적으로 파는 카메라 전문 회사에 개런티 해주는, 그러니까 품질 보증이나 이런 거 담당하는 직원을 뽑는데 4년제 졸 이상인 거예요. 그래서 저 찾아왔어요, 이분이. 선생님 어렵겠죠? 제가 또 하는 말이 있죠. 방법을 찾아봅시다. <laughs> 우리는 항상 그러면 우리 방법을 찾아줘야 돼요. 방법을 찾아봅시다. 아니, 그 사람이 방법이 있으면 당신 왜 찾아와요? 아니, 방법이 있으면 우리를 찾아올 이유가 없어요. 불안하거나 확신이 없거나 막막해서 우리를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한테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방법을 찾아봅시다. 자소서를 달리했어요. 이분이 상담하니까 왜 그 카메라 회사에 가고 싶은지 찾아보니까 이유가 있었어요. 이분이 기본적으로 뭐래요? 카메라 출사 동호회에 다녀요. 그러니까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 다 뭐예요? 고가 500, 600, 1200짜리 카메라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에요. 막 그러니까 렌즈 하나도 뭐 이런 거. 근데 이분들이 그 한번 고장이 나거나 좀 문제가 생기잖아요. 차만큼 중요한 거예요. 이 자기 카메라가 차만큼 중요해요. AS를 맡기면 빨리빨리, 왜? 다음 주에 출사 또 가야 되거든. 기다리는데 그 오래 가면 안 되는데 그 카메라 회사는 본사가 독일에 있기 때문에 그게 우리나라 자동차 수입차도 그렇잖아요. 부품이 와야 되잖아요. 기다리거나 아니면 독일로 보내야 돼요. 그러면 한 달, 두 달 걸리면 이게 입이 이만큼 나와요. 이 1,000만 원짜리 카메라를 팔아놓고 이놈들이 이렇게밖에 AS를 안 하냐고.
이러한 동호인들과 그들의 고객이 갖고 있는 불만사항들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그 생각과 아이디어를 자소서에 썼어요. 서류가 합격이에요. 전문대인데 4년제 붙었어요. 4년제 이상이었는데 전문대로 붙었어요. 이유는 딱 하나죠. 스펙이 아니고 자소서, 자기소개서였어요. 면접까지 갔어요. 면접 가서 당신네들의 고객에 대한 AS에 대한 이 니즈, 그리고 거기에 대해 어떻게 대처했을 때 이들이 만족할 수 있고 어떤 게 불만족 요인이 나올 수 있는가에 대한 자기 이야기. 이게 면접관을 사로잡아서 이분이 최종 합격을 했어요. 이게 실제 사례예요. 기업에서는 습관적으로 우리가 4년제 이상 뽑았으니까 그냥 4년제 줘 이렇게 채용 공고 낼 수도 있어요. 포기하지 말라는 거죠. 그게 우리가 할 역할이에요. 그게 물론 제가 얘기하는 건 다 성공했던 얘기만 해요. 실패한 얘기는 안 해요. <laughs> 강의 때. 예, 실패한 것도 있죠. 제가 했다고 해서 다 성공하지 않아요. 실패한 경우도 있죠. 하지만 이 몇 가지의 성공 사례들이 그들에게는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덕분에요. 그런 말이 나오겠죠. 자, 이게 자기소개서예요. 세 번째가 뭐예요? I don't know, but they know가 있어요. 나는 모르는데 기업이 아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취업할 때 면접이에요. 내가 어떻게 보일지 몰라요, 면접관한테. 저는 머리를 이렇게 내려, 막 머리 이렇게 내려. 이 머리 내리는 이유가 뭐야? 아, 나 머리를 이렇게 올리면 나이 들어 보여. 그래서 내렸어. 근데 면접관들한테 물어봤어요. 어떤 남성 이미지를 좋아하냐? 이마를 깐 걸 좋아한대요. 왜? 이마 깐 거 왜 좋아하냐? 물어봤어요. 적극적으로 보인대요. 이마를 까라 그래, 이렇게. 근데 얘는 이마를 그래? 이마를 까야 돼? 그래서 이마를 깠어. 깠는데 경력 10년 차 뭐 과장님으로 보여. 과장님으로 보여. 신입직인데. 그럼 내려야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내가 어떻게 보일지 몰라요. 학생들, 신입직들, 그러니까 대졸 신입직들이 제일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안경 쓰면 안 되지 않아요? 뿔테 써도 돼요? 여자분들은 꼭 치마 입어야 돼요? 바지 입으면 안 돼요? 뭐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건 어떻게 보이는가에 따라서 사람마다 달라요. 바지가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요. 치마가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요. 뿔테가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요. 머리를 까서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머리를 내려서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요. 다 달라요. 어떤 애들은 이건 실제 이것도 사례인데요. 면접을 보고 있는데 웃질 않아요. 자기소개 안녕하십니까. 저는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분석적인 걸 좋아하는 이유걸입니다. 저는 매사에 논리와 분석력을 가지고 업무를 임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철두철미하고 완벽주의에 가까운 업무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무섭죠? <laughs> 이런 자기소개들은 쟤랑 어떻게 직장생활 할까 굉장히 무섭죠? 근데 걔는 의도가 뭔지 아세요? 그 내담자의 의도는 자기 약점을 감추고 싶고 자기의 강점을 논리와 분석을 강조하기 위해서 웃지 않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근데 면접관은 어떻게 생각해요? 쟤 무섭다. 쟤는 같이 생활하면 힘들겠다. 여성분들한테도 이런 경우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여성분들이 좀 이렇게 잘 웃으면 좀 이렇게 약해 보이거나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이렇게 논리적으로 보이지 않을까봐 여성분들이 안 웃는 분들이 계세요. 안 웃어 어울리면 되는데 안 어울리는 분이 있고요. 특히 남성화된 조직에서는요, 남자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여성이 누구냐면 논리적인 여자예요. <laughs> 남자들이 제일 무서워해요. 남자들은 여자가 힘이 세고 욕을 하면 별로 안 무서워해요. 그럼 오히려 친감 느껴요. 욕하죠? 아, 이게 좀 통할 것 같아? 막 이래요. 아, 좀 터프한데? 술 한잔 할까? 막 술 잘 먹는 여자 안 무서워요. 누가 제일 무섭냐? 논리적인 여자예요. 근데 여성분들이 논리적으로 보이고 싶어서 얘기했을 때 남성이 면접관이 대부분이라면 이건 이게 오해하지 말고 두세요. 남성들 입장에서는 아, 조직생활 하기 힘들어. 저 사람한테 뭐 조금이라도 농담 잘못했다가 성희롱으로 몰릴 것 같아. 그러면 안 뽑을 수 있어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뭐예요? 내가 의도했던 바하고 면접관이 바라보는 바는 항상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면접 교육도 중요해요. 직업 상담할 때나 실제 현장에 가보면. 이거 뭐야? 네 번째가 I don't know, they don't know가 있어요. 나도 모르고 기업도 모르는 거. 이게 뭐예요? 순수 취업 전략이에요. 내가 충분히 좋은 기업이 있고 나랑 잘 맞는 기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모르잖아요. 그 기업도 나를 알 길이 없죠. 제가 얘기했잖아요. 내가 정보가 없으면, 그러니까 부동산 찾아가는 것도 이게 정보예요. 정보. 정보를 서로 매칭시켜주는 게 우리의 역할 중에 또 되게 중요한 역할이에요. 거북이셨군요. 바다에서 빛나는 분이었네요. 바다 한번 가보시죠. 근데 내가 바다가 가서 빛날 줄을 모르고 있으면요, 바다에서도 우리 내담자를 찾지 않아요. 이게 순수 전략이에요. 그래서 취업은 크게 기업이 알고 있는 정보와 내가 알고 있는 정보에 대한 상호 관계에 따라서 네 가지의 취업 전략이 나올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정리하면, 전략을 이제 정리하면 이런 식으로까지 우리가 해볼 수 있어야 돼요. 첫 번째, 1단계 뭐예요? 자장한 글씨는 안 읽을게요. 자기 탐색. 소크라테스가 얘기했죠. 너의 강점부터 잘 파악을 해야 된다. 두 번째, 환경 탐색이요. 취업 희망 분야 탐색 및 방향 설정이라는 것은 개인에 대한 이해가 끝났으면 환경에, 얘가 이제 거북이라는 걸 알았어. 아, 당신은 거북이에요. 당신은 MBTI 검사해보니까, 홀랜드 검사하니까, 애니어그램 검사하니까, 제가 상담을 해보니까 우리 내담자분은 이런 성격이에요. 그런데 내담자에게 어울릴 수 있는 환경이 탐색과 방향, 환경을 탐색해주죠. 개인, 환경했죠. 그 다음에 뭐예요? 스킬이 들어가는 거예요. 스킬. 스킬이, 아, 근데 선생님이, 아, 내담자분께서 일어서 장소법을 모르시네요. 아, 면접에서 이렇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을 모르시네요. 아, 남한테 설득할 때, 이런 미소가 좀 부족해서 좀 딱딱하게 보이겠네요. 이게 스킬 교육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재취업이나 취업을 성공하게 하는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전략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총정리하면서 얘기를 좀 마무리를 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정리를 해볼게요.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들을.
앞에 뭐가 보이세요? 피자가 보입니다. 피자에 가장 어울리는 음료는 뭐예요? 콜라죠. 근데 한 친구한테 우리가 피자하고 음료를 따로 시키기로 했어요. 한 친구가 피자를 한 이만큼 사갖고 왔어요. 야, 근데 내가 콜라를 깜빡 잊고 안 사왔대? 근데 내가 콜라를 깜빡 잊고 편의점을 그냥 지나왔는데 오다 보니까 더 비싸고 맛있는 게 있어서 내가 콜라 대신에 까라멜 마끼아또를 사갖고 왔어. 자, 피자하고 까라멜 마끼아또하고 어울리나요? 이게 뭐예요? 음식 궁합이라는 거죠. 삼겹살에는 소주죠. 파전에는 막걸리죠. 막걸리. 그죠? 예, 막걸리예요. 이게 서로 음식의 궁합이라는 거죠. 개인도, 그러니까 직업 상담 이론의 가장 중요한 이론이 그거예요. 개인의 특성과 환경의 특성이 서로 맞아 떨어지는 궁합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개인 환경 일치 이론이라고 그래요. 이 직업 상담의 이론의 70%가 개인 환경 일치 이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예요? 개인의 특성은 심리학일까요? HR일까요? 개인의 특성은 심리학일까요? HR일까요? 심리학이에요. 그래서 개인에 대해서 공부할 때는 심리학 기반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환경에 대한 특성을 공부할 때는 심리학일까요? HR일까요? HR이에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게 뭐예요? 직업 상담사가 되기 위해서는 심리학적 이론 배경 공부에 HR적 정보와 지식을 융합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잘해나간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구직 전략을 짤 때 아까 바로 전에 했었죠? 뭐예요? 개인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두 번째 환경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서, 세 번째 입사지원서나 면접의 스킬을 공부 학습시키거나 클리닉을 컨설팅을 해줘서 취업에 성공하게끔 도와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개인 환경 일치론의 이 얘기로 오늘 강의를 좀 마무리 짓고 여러분의 질문과 좀 질문을 듣고 제가 그래서 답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분 여러분이 다 아는 분인데 모르시겠죠? 혹시 아는 분이에요? 근데 아세요. 이름은 아는데 얼굴을 처음 보시는 것 뿐일 거예요. 이분이 요 답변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yes or no로만 답하시면 돼요. 잘생겼다, 못생겼다. 아, 못생겼다. <laughs> 그렇죠. 굉장히 상대를 배려하시는 마음이 큰 나머지 못생겼다를 할 때 이게 막 떨리세요. 막 못생겼다.
근데 이분이 뭘 원하셨냐면 직업으로 배우가 되고 싶어 했어요. 배우를 하려면 오디션을 봐야 되잖아요. 모든 오디션에서 다 떨어졌어요. 이유는 방금 우리 이 선생님이 하신 말, 그 답변하고 똑같아요. 모든 오디션에서 떨어진 이유는 연기력이 아니고 못생겨. 그래서 외모라고. 아, 굉장히 배우신 분 같아요. 못생겼다고 아니고 외모 때문에 떨어졌어요. 예. 외모 때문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분이 배우라는 직업을 특성을 버리지 않고요. 외모 빼고 자기 특성이 뭐예요? 공감 능력, 표현력, 감수성, 이걸 충분히 활용해서요. 외모만 버리고 그 다음 직업을 도전했는데 여기서 대박이 터진 거예요. 이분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안데르센이에요. 아시죠? 안데르센 동화. 이분의 안데르센이 만약에 그냥 배우가 됐으면 그냥 못생긴 배우로 끝날 뻔했어요, 인생이. 근데 이분은 세계적인 동화, 그냥 작가가 아니죠. 그냥 월드와이드, 정말 세계적인 동화 작가가 돼버렸어요. 전 세계의 모든 아이들이 알고 있어요. 이분의 자서전적 동화 책이 하나 있죠. 내용이 하나 있죠. 작품이. 미운 오리 새끼예요. 이게 개인환경일치론, 방금 얘기했던 개인환경일치론에 또 적용이 돼요. 토끼와 거북이도 개인환경일치론 적용되죠. 거북이가 환경을 바꿀 때 토끼를 이길 수 있는 것처럼 백조예요. 근데 백조가 누구랑 놀아요? 오리랑 놀아요. 그러니까 걔는 왕따예요. 안 빛나요. 환경이 뭐예요? 집오리들 노는 데 있어요. 근데 백조는 어디 가야지 빛나요? 그렇죠. 호수 가야지 빛나요. 얘가 호수에 간 순간, 오, 자기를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근데 이 친구가 뭐가 약해요? 자존감이 약해요. 또 뭐가 약해요? 효능감이 약해요. 우리가 다 배운 거예요. 잠깐 배웠지만. 자존감도 약하죠. 효능감도 약하죠. 그다음 불안감이 있죠. 그 다음에 정보도 없죠. 백조가 호수에서 어떻게 나는지 배우질 않았으니까. 이게 개인환경일치론이에요. 결국은 모든 사람은 빛날 수 있어요. 그게 뭐 교회나 성당 다니신 분도 아시겠지만 그게 달란트고 그게 탤런트예요. 누구나 재능이 있다. 그게 가드너 교수, 다중지능 이론을 얘기했던 가드너 교수가 누구나 자기 직업의 행복과 성공을 할 수가 있다. 뭐만 되면 개인의 특성과 환경이 일치, correspondence 일치만 된다면 빛날 수 있다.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많이 배워야 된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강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모든 건 개인 환경 일치론에 들어가 있고, 개인 환경 일치론은 심리학의 배경에 HR적인 정보와 지식을 바탕으로 직업 상담을 해 나가면 된다라는 말씀으로 일단 강의는 여기서 이론 강의 제가 하고 준비했던 얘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여러분들의 날카롭고 지혜 넘치는 질문을 받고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이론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